서울 일 경주입니다. 토요일 전반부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. 최근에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있는데 네, 이번 경주 뚜렷한 호전세와 변화를 보인 말이 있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. 지금 대표적으로 이 두 마리가 주목을 받는 상황 속에서 지난 경주 데뷔전을 치르고 두 번째 경기를 출전하고 있는 일 번 실버 퍼지의 변화, 그리고 레이스 운영 포지션을 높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경기를 준비를 하면서의 변화된 모습, 성장한 걸음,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이번 경기는 분명히 더 띄워줄 수 있는 그런 변화를 보였다. 바로 그 뒤에 붙일 수 있는 실버 퍼지의 포지션이 상당히 좋다. 최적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일 번 실버 퍼지의 성장세를 높게 평가를 하면서 좋은 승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일 경주입니다. 바깥
그러면 일 경주 들어갔습니다. 아홉 마리 출전하고 있는 하이라이트 승부입니다.
화이트 위치와 안톤 스피어 골드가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인기마 사 번 화이트 위치 실버퍼지가 추격합니다.
일 경주입니다. 일 번 실버 퍼지를 중심에 놓고 사 번 화이트 위치.
사 번, 일 번 세 마리가 삼 파전이 전개됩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삼 번 스피어 골드, 일 번 실버퍼지 안쪽에 삼 번 스피어 골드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일 번 실버퍼지, 안쪽에 삼 번 스피어 골드, 바깥쪽에 사 번 화이트 위치까지 일 번, 삼 번, 사 번 세 마리의 치열한 삼 파전이 전개되는 가운데 바깥쪽 사 번 화이트 위치, 안쪽에 일 번 실버퍼지 두 마리 접전입니다. 사 번, 일 번 두 마리가 앞서고 그들을 삼 번 스피어 골드입니다. 사 번 화이트 위치, 일 번 실버퍼지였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일 경주 사 번 화이트 위치, 일 번 실버퍼지 두 마리가 직선주로 해서 경주 이끌었던 삼 번 스피어.